그렇죠. 손끝이 뽑아서 손가락 둘, 빰, 빰. 하나, 아, 둘. 그렇죠. 셋, 좋아요. 손끝 더 길게 가지고 오셔도 돼요. 앙 오실 때 세 번째, 길게. 빠, 암, 옆에 4개.
And 팔같이.
그렇죠. 파세 다시. 그렇죠. 자, 이제 여기 복근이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팔 60평. 그렇죠. 내려오실 때까지 풀업. 빰, 빰. 2, 하나, 둘, 셋, 넷. 하나, 쭉, 피케. 그렇죠. 뒤에 하나, 둘, 셋, 넷. plié, 옆에, 피케, 5번 4개. 그렇죠. 수수 길게. 자, 뛰시니까 엉덩이가 빠진 거거든요.
그리고 중요 포인트.
둘, 빰. 이, 하나, 둘, 셋. 그렇죠. plié, 쭉, 빰. 그렇죠. 다리 45도. 복근 키가 커지면서 attitude. Allongé 하실 때 복근 and 뒤로 back cambré 쭉 빰. 아라베스크 앞으로 penché 길게 올라오시고 plié. 그리고 얘를 잡을 때도 등 allongé 쭉 수수 그렇죠. And 앞에 fondu. 한 번 더. 쭉. 더블 fondu. 빰, 쭉. 뒤에 빰. 한 번 더 빰. 더블 fondu. 그렇죠. 자, 반대쪽 플랍 해보겠습니다. 둘, 빰, 다리 셋, 이, 하나, 둘, 셋, 넷, 옆에 빰, 빰, 복근 잡고 힘있게 둘, 빰, 빰, 옆에 둘, 포인 흔들리지 않게 빰, 둘, 셋, 넷. 조금만 힘내세요. 그렇죠. tendu 거쳐서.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소미 씨는 하고 점점 사라지시는데 저는 점점 더 신나가지고 지금 광대가 이렇게 붙었어. 오케이, 15초 드릴게요. 잠깐, 잠깐. 물 한 모금 드시고.
우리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약간 연휴 전에 이미 지금 너무 신나 있어. 지금 저는 소미 씨 어제부터 만나기 전부터 이미 신나 있었기 때문에 딱 오늘 꿈을 펼친 거죠. 해보겠습니다. 발 먼저, 다리 하나, 둘, 기다리시고 빰, 쭉. 그렇죠. 오, 너무 좋아. 그렇죠. 한 개 더. 내렸다가 다리 길게 둘, 앙드, 땅. 그렇죠. tendu and 마무리까지. 소미 우리 소미 씨 힘들수록 웃는 인류. 지금 거의 박장대소 하신다는 거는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힘드시다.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발 앙호하면서 다리 릴레베랑 쭉 길게. 그렇죠. tendu.
다리 길게 드실 때 복근, 손끝. 뒤로 5번. 파세 하실 때 그렇죠. 둘, 둘. 그렇죠. 옆에 빰, 둘, 무릎, 네, 뒤로 5번, 뒤에 둘, 그렇죠. 셋, 넷, 옆에 앞으로 쭉. 우리 소미 씨.
오늘 무슨 일이에요?
아, 너무 귀여우셔. 하지만 힘을 잘 내셨다는 거.
다음에 봬요.
<laughs>